반갑습니다. 하루개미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같이 보실 종목은 한국비엔씨입니다. 어, 비엔씨 일단은 오늘 저는 기분이 좋았어요. 일단 저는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 제가 분석한 대로 오늘 주가가 흘러가서 어, 기분이 좋았거든요. 오늘 우리나라 장 괜찮았죠. 출발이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비엔씨는 어, 이 퍼센트 좀 안되는 상승 보이더니 계속해서 쭉 밀렸어요. 보합 그리고 파란불까지, 그러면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넘게 밀렸거든요. 그런데 그 지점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첫 번째 반등 지점이었고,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린 주가가 하락한다면 일 차 지지라인 삼만 이천 원, 이 차 지지라인 삼만 원 보시라고 진짜 여러 번 말씀드리고 강조드렸습니다. 오늘 비엔씨 분봉 보겠습니다. 삼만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밀렸다가 삼만 이천 원을 안 깨고 지지가 나오니까 상승 후에 다시 내려왔지만 저점을 높이면서 삼각 수렴의 형태로 가다가 다시 쫙 반등 나와준 모습이죠. 자, 최근 제 영상 비엔씨 보신 분들은 삼만 이천 원을 깨지 않았으니까 매도를 안 하셨을 거고, 결국엔 상승, 종가가 이제 오늘 삼만 사천칠백오십 원, 일 퍼센트 넘는 강보합이 나왔으니까요. 이득을 보신 거죠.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일봉 차트에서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하게 봐야 하는 건 지지와 저항입니다. 일봉상의 지지와 저항을 잘 보셔야 주식이라는 게임에서 본인이 원하는 대로 시나리오가 안 흘러갔을 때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삼만 이천 원짜리가 일봉으로 보시면 오일선을 깨는 자리고 전전날의 저점 근처이기도 하며 팔월 삼십일일과 구월 일일 날에 지지가 되는 부분이며 팔월 삼십일 날에 저항이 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그 부분이 전체 상승의 절반 정도 좀 안 되는 심리적으로 중요할 수 있는 자리라고 할 수 있죠. 이 모든 것들을 한 가지 한 가지 겹쳐서 보셔야 주식 실력이 빨리 느실 겁니다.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무조건 먹는 단타 매매법, 무조건 먹는 수익 이십 퍼센트 이상 나는 자리, 여러 가지 등등.
그런 기법들만 보시면 절대 실력 안 느십니다. 그런 기법으로 돈 다 벌 것 같으면 누가 나가서 일하겠어요? 집에서 그냥 돈 놓고 주식이나 하지. 그러니까 제 말은 항상 주식은 기본이 중요하고 모든 요소들을 겹쳐서 고려해서 하나의 그림으로 만드는 과정, 그런 방식으로 항상 생각을 하시고 공부하신다면 손해보다는 수익이 나실 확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자, 그래서 사설이 길었는데 어, 저 삼만 이천 원짜리는 여러모로 중요했던 자리예요. 하락하다가 지지가 되면 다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고, 지지가 안 되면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였고, 하지만 오늘 분봉상 깨는 듯 하더니 자, 이 막대기 하나당 오 분봉입니다. 오 분봉. 오 분봉 두 개가 장대 양봉으로 나오면서 지지가 나왔고, 계속해서 빠지면서 서서히 위협하는 듯 했으나 이것도 그림이죠. 빠지면서 저점일 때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 아랫꼬리 단 부분이 지지가 처음 나온 첫 장대 양봉의 중심 부분이잖아요. 이것도 중요해요. 항상 어, 일봉, 분봉 중요한 자리에서 장대 양봉의 중심 부분을 지켜주는지 못 지켜주는지도 심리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중심 부분을 지켜준다면 가지고 있는 사람은 반등이 나오길 고대하며 기다릴 확률이 높고, 새로 그 자리에서 신규 매수하실 분들도 많아지는 거죠. 하지만 못 지켜준다면 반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던질 확률이 높아지고 신규 매수자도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엔씨 영상이지만 이런 것들은 주식하시면서 어떤 종목을 매수하셔도 알아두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꼭 알아두셨으면 하네요. 그 다음 이제 큰 상승이 나왔죠. 거래량 동반해서. 하지만 오늘 거래량이 그렇게 뭐 많이 나온 건 아닙니다. 반등이 나올 부분에서 어느 정도 소소하게 어, 거래량이 좀 나왔다, 나오면서 주가를 들어 올렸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잠시 주가가 쉬어간다면 박스권 형성하면서 거래량이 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삼만 오천 원 돌파 여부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오늘도 이제 아쉽게 돌파는 했지만 지지가 안 됐죠. 어, 그래도 계속 이제 지금 삼 일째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삼만 오천 원 돌파 후 지지만 나오면 좀 더 상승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차트인데 오늘도 약간 아쉬워요. 삼만 오천 원 위에서 마감해주지. 이십일선을 빨리 주가 아래로 당겨서 모든 이동평균선들을 밀집시킨 다음 상방일지 하방일지 결정할 수도 있겠네요. 다 아시겠지만 뭐 비엔씨 지금 재료는 아직도 살아있고 안트로퀴노놀 긴급 승인 신청 임박했다고 자꾸 찌라시 기사만 네이버에 나오는데 찌라시가 아닌 임상 결과가 좋게 나와서 확정 기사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 일봉상 반등 나와주면서 오일선도 아래꼬리 달면서 지지해주고 저 자리를 계속해서 지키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상방일지 하방일지 박스권일지는 모르겠으나 지지라인 보시면서 대응하신다면 오늘처럼 적어도 손해는 절대 안 보실 거예요. 분봉상 흐름 잘 보시고 지지라인 잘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국 비엔씨에 관한 영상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